모터 코일로, 모터 코일로 만든 트랜스죠. 어, 일 차 여튼 일 차 코일을 만들었어요. 요거 뭐 알아보는 중에 보니까는 일 차, 일 차 권선수하고 이 차 전류 크기하고 비례를 한다 해가지고, 어, 최대한 감을 수 있을 만큼 감았습니다. 불꽃이 튀죠. 일단 스포츠 치지는 거는 확인을 했고요. 암페어는 이 암페어에서 사 암페어 사이 이렇게 되네요. 이게 이 티입니다. 자, 이 티가 거의 이제 떨어지네요. 전류가, 전류가 조금 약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전압을 갖다가 제가 아까 제대로 측정을 안 했지 싶어요. 지금 안 올리고 했지 싶은데 다시 한번 재보겠습니다. 에이씨 전압으로 하고 영, 아, 칠 점 사삼 볼트가 뜨네요. 어, 스포트하는 볼티지는 뜨네요. 칠 점 사삼 볼트. 근데 코일을 감으면 감을수록, 코일을 감으면 감을수록 이, 저, 스팟을, 어, 전류가, 용접 전류가 조금 더 세지거든요. 이게 코일이 삼분의 일은 잘라버리고, 잘라, 저, 감다가 쇼트 나갖고 잘라버리고, 요 정도 남았어요. 그리고 페라이트 자석도 두께를 한 요 정도, 한 요 정도를 떼냈어요. 그 테스트 한다고 그 구멍을 갖다가 이렇게 뚫으려고 하다가 떼냈는데, 여튼 이렇게 하면은 얼추 이게 좀 감긴 게 촘촘하지가 않죠. 어, 촘촘하게 다시 한번 더 감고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처음에는 저 모타에 있던 걸 갖다가 판때기를 떼고 뭐 그 다음에 저 요 안에 페, 페라이트 코어죠. 페라이트 코어 이렇게 철판을 산화철을 갖다가 압축시켜 놓은 넣어가지고 자성을 약자성을 띠게 만든 페라이트 코어를 모터 코일에 있는 거 바깥 테두리에 있던 거 그거를 이렇게 코일로 감으면은 이렇게 유도, 유도 기전력이 생겨요. 근데 이게 모터 코일에는 권선이 이런 식으로 반대쪽으로 이렇게 감겼기 때문에 서로 기전력이 상쇄가 되는가 봐요.
이게 기전력이 그러니까 안 생기는 거죠, 모터 코일 자체는. 그래서 뭐 권선 바꿔보고 저 모터 코일에 있는 그 요 코일 자체 내부를 드러내 가지고 요 연결 결선을 다 바꿔보고 했는데 이게 안 돼서 어 결국은 이 좀 페라이트 요 구멍을 뚫어 보려다가 이게 좀 범위가 넓어야 감고 나면은 그 이 차 전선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나올 것 같아 갖고 구멍을 요 테두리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물방울 모양으로 된 걸 다 잘라내려다 하다가 스핀을 딱 주게 되면은 드릴로 스핀을 주면은 요거 자체가 철판이 이렇게 떨어져 나가요. 그래가지고 철판도 한 원래 요 정도 굵기였는데 한 요 정도 요 정도는 그 분리가 돼 버렸어요. 떼내고 이래가지고 그 다음에 저 중간에 이렇게 그걸 떼내고 결선을 했는데 요 물방울 모양 있는 데다가 넣고 결선을 했더니만은 요 페라이트 코어하고 이 구리, 구리죠. 에나멜선하고 이렇게 쇼트가 나가지고 한 세 번인가 이렇게 쇼트 나가고 에나멜선도 좀 줄어들었거든요. 그래서 결론은 요 중간에 이게 배관 넣는 카바가 있어요. 한 육십오 파이 정도 되던데 그걸 넣, 넣어 놓고 이렇게 코일을 새로 재권선을 했습니다. 다 감았죠. 새로.
그래서 결론은 일단 여기 이제 저항치하고 한번 재어 보겠습니다. 어, 부조로 해가지고 저항치 먼저 한번 재어 볼게요. 삼 점 사, 삼 점 사 옴 정도, 아, 삼 점 삼? 점점 떨어지네요. 삼 점 삼 옴 정도 나옵니다. 보이시나요? 삼 점 이 옴. 햇볕이 비치니까 잘 안 비치는가 봐요. 자, 그러면 보통 트랜스에는 뭐 한 오 옴 정도 이렇게 나온다는데 제가 기존 거 재보질 않아 가지고 모르겠고요. 선을 물, 이제 권선을 다 했으니까 한번 물려봐야 되는데 긴장되네요. 이게 쇼트가 나가지고 뻥 할 수도 있고요. 그 사람이 감다 보니까 <laughs> 보면은 좀 제대로 안, <laughs> 안 감겨진 게 많죠? 요, 요 집게도 쇼트 났어요. 자, 일단 요, 요래 가지고 전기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. 전압이 뜨는지 그거부터 봐야 되고요. 트랜스에는 전압이, 전자레인지 트랜스에는 전압이 육 암페어인가? 아, 전압이 아니고 전류죠. 전류가 육 암페어 정도 떴었던 것 같은데 한번 재보겠습니다. 펑 할 수도 있어요. 저도 안 켜봐서 작동을 안 시켜봤어요. 뻥 하면 바로 꺼야죠. 자, 한번 켜보겠습니다. 자, 이러, 이러면 좀 잘 보이나요? 아, 안 보이구나. 아, 저도 겁나서 켭니다.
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. 암페어는 안 뜨네요. 이제 저번에도 이래가지고 조금 긴장을 했는데 실제 이게 켜면은 열이 받으면은 그게 안 맞다고 하네요. 이 차를 한번 감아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소리가 나고 이런 거는 뭐 떨림이 있는가 봐요. 자력이 생기면서. 그래서 그런 거고, 일단 쇼트는 안 나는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전류가 안 흐르니까, 전류는 흐르죠. 요 안에 전류는 흐르는데 실질적으로 요 빼가는 전류가 없으니까 그 영 암페어가 뜹니다. 이게 이상적인 트랜스라고 하네요. 열도 안 나고 이런 게 이상적인 트랜스인데, 어차피 스포 칠 때 잠깐 잠깐 치는 거기 때문에 어, 요런 게 괜찮을 것 같아요. 첫 번에 요거보다 한 삼, 어, 한 반, 반 조금 넘게 한 삼분의 이 정도 감아놓고 테스트 했는데 그때도 정상적으로 됐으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되겠죠? 그럼 요쪽에 코일을 요 캡턴 테이프로 이걸 다 감아주고 권선을 하고 한번 보겠습니다.